내 탓이지. 누구 탓할 거야? 아홉 시 안 끝나겠는데? 아, 다섯 개에다 색을 칠할 건데 어디부터 칠하는 게 좋겠어요? 딱 가운데부터 칠하는 게 좋지. 그죠? 인접한 게 제일 많은 것부터 칠하는 거야. A에다가 다섯 가지 색깔 칠할 거예요. 자, 다섯 가지를 칠할 거야. 어, A에 어떤 색깔을 칠하든지 간에 뒤에 오는 경우의 수가 달라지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A에다가 아무 색깔이나 하나 칠한 다음에 곱하기 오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지? 그래서 가운데다가 내가 흰색을 칠할 거예요. 재미없게. 그러면서 곱하기 오 이렇게 할 거야. 그 다음 어디다 칠할래? 보통은 알파벳 순서대로 칠하면 되겠죠? B에다 칠할 거예요. B에다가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 있냐면 흰색만 피하면 되니까 네 가지 있습니다. 그 네 가지 중에 누구를 칠하는지 간에 뒤에 오는 경우의 수 안 달라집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빨간색이야 라고 박아놓고 곱하기 사 이렇게 할 거예요. 근데 그 다음 C에다 칠해야겠죠? 경우의 수 몇 가지? 세 가지. 아무거나 칠해도 상관없습니다. 뒤에 오는 경우의 수 안 달라져요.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파란색 딱 칠해놓고 곱하기 삼 이렇게 할 거예요. 그 다음 뭐, 뭐, 칠해, 뭐 칠하면 돼? D 칠하면 되죠? D에 칠하는 경우의 수 몇 가지? 세 가지야. 두 가지 아닙니다. 여기에 칠할 수 있는 경우는 흰색이랑 파란색만 피하면 되니까 세 가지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주황색을 칠했다고 칠 텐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주황색을 칠할 수도 있는데 흰색, 파란색만 피하면 된다며 빨간색을 칠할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되죠? 그러면 E에다가 칠하려고 가서 보니 내가 여기다 주황색을 만약에 칠했으면 세 가지 색깔을 피해서 칠해야 돼요. 경우 두 가지예요. 근데 내가 여기다 빨간색을 칠했다고 치면 빨간색, 흰색, 빨간색이야. 결국 두 가지 색깔만 피하면 된다는 이야기니까 세 가지를 칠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D에다 칠할 수 있는 경우가 원래는 세 가지인데 이 세 가지 중에는 얘랑 겹치는 경우도 있고 안 겹치는 경우도 있다는 거야. 그 경우마다 여기에 칠하는 경우의 수가 달라져요. 그죠? 그래서 이때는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지. 아하, 여기에 누굴 칠하냐에 따라서 경우의 수가 달라지는구나. 그러니까 B하고 D가 같으냐, B하고 D가 다르냐에 따라서 E에다 칠하는 경우의 수가 달라진다는 이야기예요.
오, 사, 삼까지는 똑같거든요. A, B, C까지는 똑같아. 근데 여기를 와서 B랑 D가 만약에 같은 색이야. 그럼 D에 칠하는 경우의 수는 하나밖에 없죠. B랑 똑같은 색깔. 그럼 E는 어때요? 두 가지 색깔만 피하면 되는 거야. B, D가 같은 색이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는 경우가 세 가지 있어요. 근데 얘는 오, 사, 삼 왔어. D에다 이제 칠하려고 봤는데 이거 두 개는 인접해 있으니까 피해야 되고요. 얘랑도 다른 색깔을 칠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세 가지 색깔을 피해야 돼. 그래서 남은 게 두 가지밖에 없고요. 그러고 나서 보면 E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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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인접해 있는데 셋 다 색깔이 다른 거잖아. 그러니까 경우가 두 가지 있더라라는 거예요. 말한 것처럼 B, D가 같으냐 다르냐에 따라서 E에 칠하는 경우 수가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분류한다고? 얘랑 얘로 분류한다고. B, D가 같으냐 B, D가 다르냐로 분류를 해서 따로따로 경우의 수 구한 다음에 둘이 더할 거다, 그런 이야기예요. 이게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안 하고 아까 맨 처음에 대표 문제처럼 한 방에 끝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해봐야 알아. 해봐야 알아. 당연히 위에 게 편하겠죠? 귀찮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거 아이고 아니네. 이거 대표 문제 A부터 색을 칠하면 그냥 사, 삼, 이, 이, 이로 끝나거든요. 근데 B부터 칠하면 이런 짓을 해야 돼요. B랑 D가 같으냐 다르냐로 분류를 해야 돼. 굉장히 귀찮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순서도 잘 정해서 해보시면 좋겠어요. 아, 다음 중요한 건 이웃하는 경우와 이웃하지 않는 경우. 아홉 시는 구라였어요. <laughs> 본의 아니게. 어, 여학생이 세 명 있네요. 남자 같지만 <laughs> 남자 다섯 명이라고 합시다. 나까지. 그래서 여자 세 명, 남자 다섯 명 있어요. 일렬로 줄 세울 겁니다. 경우 몇 가지? 팔 팩. 사람은 서로 다르다고 표현 안 해도 당연히 다른 거니까 그냥 서로 다른 여덟 명 줄 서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거는 팔 팩토리얼 이거 끝납니다. 요 중에 이제 뭘 할 거냐면 여학생들끼리는 이웃했으면 좋겠다는 거야. 여학생들끼리는 이웃하게 줄 세우는 거예요. 이웃한다는 건 셋이 다 붙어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런 걸 이웃한다고 하지 않아요. 한 명이라도 떨어져 있으면 안 돼. 다 붙어 있는 걸 이웃한다고 해요. 여학생들끼리는 모조리 다 이웃하는 거야. 그러면 남자가 다섯 명 있고 여자 세 명 있는데 얘네들 셋이 이렇게 붙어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럼 이런, 이런 거 경우의 수를 우리 보통 어떻게 세냐면 얘네 셋이 붙어 있다고 했으니까 묶어. 한 사람인 것처럼. 그래서 마치 여섯 명이 줄 서는 것처럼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 팩토리얼이야. 근데 문제는 묶여있는 세 명도 자기들끼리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줄, 막 이렇게 설 거 아니야, 그지? 어, 그 경우가 몇 가지 있냐면 삼 팩토리얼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요게 여학생들끼리 이웃해서 줄을 서는 경우다 라는 말이에요. 그럼 여학생들끼리 아무도 이웃하지 않아. 이웃하지 않게 줄 서는 방법의 수는 어떻게 구할까? 는 여기서 이거 빼시면 안 돼요. 안 된다고. 이웃하는 걸 빼면 안 돼. 왜냐면 이웃하는 건 이건데 이웃하지 않는 건 이거잖아요. 그럼 그 중간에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거든. 여기서 이걸 빼면 얘가 포함된다고. 근데 이건 이웃하지 않는다에 없잖아요. 이건 다 떨어져야 되거든. 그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어떻게 보통 세냐면 어, 남자애들을 먼저 세우고요. 그리고 사이사이에 여학생들이 들어가서 줄 서는 거야. 남학생들이 먼저 줄을 서버리면 오 팩토리얼이겠죠? 그러면 남학생들 사이사이에 자리가 네 개 있고요. 양쪽 끝에까지 하면 총 여학생들이 들어가서 줄 설 수 있는 자리가 여섯 개 있어요. 다섯 명이 줄 서니까 여섯 개야. 사실상 남학생들이 칸막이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럼 자리는 여섯 개 있고 이 여섯 개의 자리에 여학생이 한 명씩 가서 앉으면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여학생이 여섯 개 중에 하나, 그 다음 다섯 개 중에 하나, 그 다음 네 개 중에 하나요. 육부터 숫자 세 개를 쪼로로 곱하는 거다. 그래서 육 피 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죠? 이거 외우면 되긴 되는데 어, 혹시 좀 더 복잡해질 것을 대비해서 조금만 첨언을 하자면 이게 지금 여학생들끼리 이웃해, 여학생들끼리 이웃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여학생들한테 어떤 조건들이 걸려 있잖아요. 제한 조건들이 걸려 있잖아요. 이런 경우엔 보통 아무렇게나 줄 서도 되는 애들, 제한이 없는 애들, 이런 애들을 먼저 줄 세우고 그 다음에 어떤 조건에 따라서 얘네들을 세우는 게 괜찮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반대로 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래요. 조건 없이 막 서도 되는 애들을 먼저 세운 다음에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줄 세우는 거야. 예를 들면 이것도요. 여학생들끼리 다 이웃하라 그랬거든. 그럼 어쩌면 되냐면 남자애들 먼저 줄 세워. 그리고 나서 여학생들 셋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거지. 야, 여섯 개 중에 어디 들어갈래? 여섯 개 중에 하나 골랐다고 쳐. 그리고 지들끼리 줄 서겠죠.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육 팩이잖아. 오 팩에다가 육을 곱하면 오, 사, 삼, 일에 육 곱한 거니까 육 팩토리얼이라고요. 육 팩에다 삼 팩 곱하는 거니까 이거랑 똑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제한 조건이 없는 거 먼저 줄 세우고 조건에 따라서 살살살 잘 끼워 넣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예요. 어... 계속 이어서 <laughs> 자리가 있으니까 몇 개 더 하자면 똑같이 여덟 명을 줄 세울 건데 양쪽 끝에 남학생이 줄 서는 경우 양쪽 끝에 남학생이 줄 서는 경우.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남자 다섯 명 중에 두 명 골라가지고 줄을 세워. 그래서 네, 줄 서. 그 다음에 쫙 벌려. 그리고 남아있는 사람이 가운데 다 들어서 줄 서면 돼요. 음. 남학생 두 명 먼저 줄을 세워서 양옆에 먼저 꽂아놓고 그 다음에 가운데 줄을 세우면 된다고요. 이런 생각하면 되지. 자리가 여덟 개잖아. 여기에 남학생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와서 줄 설 거고요. 여기에 남은 사람 중에 하나 줄 설 거예요. 그 다음은 이 사이에 아무렇게나 막 줄, 막 줄 설 거야. 육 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런 생각해도 돼. 아, 이건 중복이라서 안 되겠다. 아, 이렇게 합시다 그냥. 어, 나중에 확통하러 가서 거기서 또 얘기하고요. 양쪽 끝에 남학생이 오는 경우는 이건데 이런 것도 있어요. 어, 양 끝 중에 적어도 하나. 적어도 하나는 남자였으면 좋겠다. 이런 거거든요. 양쪽 끝이라고 치면 앞뒤라고 쳤을 때 남자 남자, 남자 여자, 여자 남자, 여자 여자 이렇게 올 수 있는데 적어도 한쪽 끝에 남자가 왔으면 좋겠어. 그럼 이거 우리 어떻게 푸냐면 전체 중에서 양쪽 끝 다 여학생인 경우를 찾아서 빼는 겁니다. 이 적어도 하나가 남자였으면 좋겠어. 그러면 양쪽 다 남자인 경우도 생각해야 되고 남자 여자인 경우도 생각해야 되고 여자 남자인 경우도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거 세 개를 다 구해서 더 해야 돼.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전체는 팔 팩이고 그 중에서 양쪽 끝에가 다 여학생인 경우를 하나만 찾아서 빼자 그런 이야기야. 팔 팩토리얼에서 삼 피 이 곱하기 육 팩토리얼을 빼자 그런 이야기라고요. 그죠? 여학생 세 명 중에 두 명 줄 세운 다음에 양쪽으로 벌리고 남아있는 여섯 명이 팩토리얼로 빡 꽂히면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숫자가 좀 안 맞아서 그런데 남학생 한 명을 여학생으로 바꾸잖아요. 어, 나쁜 뜻은 없어요. <laughs> 이런 경우라고 치면 다 비슷하게 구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이제 여기서 얘기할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여학생이랑 남학생이 교대로 줄 서는 경우예요. 이 경우에 남자와 여자가 교대로 줄 서는 경우의 수.
교대로 줄을 선다는 건 남자도 이웃하지 않고 여자도 이웃하지 않는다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누굴 먼저 세워야 될지가 약간 골치 아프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보통 어떻게 하냐면 여학생도 여학생 나름대로 줄 서고요. 남학생도 남학생 나름대로 줄을 서요. 그 다음에 교대로 오니까 요렇게 줄을 서든지 아니면 자리를 살짝 바꿔서 요렇게 줄을 서든지 두 가지 있습니다. 그죠? 남자는 남자 나름대로, 여자는 여자 나름대로 줄 서고 나서 누가 먼저 쓸래? 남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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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 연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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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 그래서 계속 경우의 수가 두 가지 있더라 그런 이야기예요. 그죠? 그래서 요게 줄 서는 경우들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거 그래서 지금 여기 유형 구 번부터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다 한 거예요. 어, 조합 갑시다. 바로. 조합에서는 어, 다른 건 됐고요. 여기도 뽑는 게 문제거든요. 필요한 것만 합시다. 여기, 여기 한번 해보시고. 뽑는 게 문제인데 이런 거거든요. 남자 다섯 명, 여자 다섯 명 중에 세 명 뽑을 거야. 그냥 무턱대고 세 명을 뽑을 거면 열 명 중에 세 명을 뽑으면 되죠. 아까 줄 세우는 거고 이제 뽑는 거야. 열 명 중에 세 명 뽑. 경우 몇 가지 있냐면 십 씨 삼이에요. 그죠? 십 씨 삼이면 십부터 숫자 세 개, 분모의 삼 팩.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어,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세 명의 성별이 모두 같은 경우래. 전부 다 여자만 뽑든가 전부 다 남자만 뽑든가. 그죠? 그럼 전, 어, 세 명의 성별이 같다. 그럼 이건 다섯 명 중에 세 명을 뽑든가 또는 다섯 명 중에 세 명을 뽑아요. 더하게 곱하게. 더해야죠. 아, 여자, 남자 다섯 명 중에 세 명 뽑으면 여자 다섯 명 중에 세 명은 못 뽑잖아요. 동시에 일어날 수 없잖아. 그지? 이거 또는 이거니까 이렇게 생겼다는 거야. 그럼 만약에 뽑힌 애들 성별이 다 같진 않아. 달라. 이거를 보통 어떻게 표현하냐면 남녀가 적어도 한 명씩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남자와 여자가 적어도 한 명씩 뽑힐 거야. 경우 몇 가지예요, 그럼? 여기서 이거 빼는 겁니다. 그죠? 적어도라는 표현이 들어갔잖아요. 우리 아까 전에 줄 세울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뽑을 때도 적어도라는 표현이 보이면 반대되는 상황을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그죠? 그래서 전체에서 성별이 같은 경우, 다 같은 경우를 찾아서 빼버리시면 되겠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죠? 어, 요 중에 세 명 뽑을 건데 아, 아까 이거 조합 기호 이야기하면서 그런 얘기 했거든요. 열 명 중에 나를 포함해서 세 명 뽑을 거야. 총 열 명 있는데 나 포함해서 세 명 뽑을 거야. 경우에서 몇 가지 있어요? 나 포함해서 열 명 있는데 세 명 뽑을 거야. 나를 뽑을 거라고. 나 포함해서 세 명 뽑을 거야. 경우 몇 가지 있어요? 구 씨 이예요. 나는 뽑았으니까. 나 포함 안 해서 뽑을 거야. 세 명. 경우 몇 가지예요? 구 씨 삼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세 명을 뽑는 경우의 수는 뭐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요. 오케이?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뒤에 그 다음 유형으로 나오는 거 뭐냐면 음, 음. 눈으로만 봐도 돼. 태우랑 재우로 포함해서 열 명이 지원했는데 그 중에 다섯 명 뽑을 거야. 태우, 재우 한 명만 뽑을 거래. 이런 생각해 볼까요? 태우랑 재우랑 둘 다 뽑을 거야. 열 명 중에 다섯 명 뽑을 건데 얘네 둘 다 뽑을 거래. 경우 몇 가지 있어요? 팔, 씨, 삼이에요. 두 명이 뽑았으니까. 그럼 얘는 다시 태우랑 재우 중에서 한 명만 뽑을 거야. 그럼 경우는 어떻게 생겼을 거냐면 원래 열 명 중에 다섯 명을 뽑는 거였는데 이제는 얘네 둘을 특별하게 취급하는 거잖아. 얘네 둘 중에 한 놈만 뽑아야 되고요. 남은 여덟 명 중에 네 명을 뽑는 거지. 다섯 명이지. 어, 그죠? 그래서 이렇게 곱하기로 연결하시면 되겠죠. 둘 중에 하나 뽑고 남은 애들 중에 네 명 뽑고. 이게 태우랑 재우 중에서 한 명만 뽑히는 경우의 수가 될 거다. 됐죠? 음, 요 팔백육십사 번 같은 거 보시면 여덟 명 중에 다섯 명 뽑아서 일렬로 줄을 세울 건데 이제는 뽑는 것도 그렇고 줄 세우는 것도 그렇고 뭔가 조건들이 살짝살짝 달리기 시작하는 거야. 예를 들면 다섯 명 뽑을 건데 이 얘네 두 명 다 뽑으래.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또 이웃하게 줄 세우래. 그냥 뽑아서 줄 세우는 정도가 아니라 쟤네들 또 이웃까지 하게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뽑는 행위는 따로 하고 줄 세우는 행위를 또 따로 하는 거야. 뽑는 것만 먼저 해보면 여덟 명 중에 다섯 명 뽑을 건데 두 명이 이미 뽑힌 거지. 포함된 거잖아요. 뒷구멍으로. 그러면 남은 여섯 명 중에 세 명만 더 뽑으면 되죠. 미리 내가 두 명 뽑은 거니까. 여섯 명 중에 세 명을 뽑았어. 그럼 총 다섯 명이 이제 뽑힌 거야. 그 다섯 명 줄 세울 건데 얘네 둘은 또 이웃해야 돼. 그럼 어떻게 생겼다? 사 팩 곱하기 이 팩 이렇게 생겼다고요.
뽑힌 다섯 명 중에 이웃해야 될 두 놈을 한 놈인 것처럼 생각해서 사 팩. 지들 둘이 내가 앞에 설 거야 뒤에 설 거야 싸움질 하겠죠? 이 팩. 이렇게 생겼다고요. 그죠? 뽑는 행위 따로, 줄 세우는 행위를 따로 그냥 하시면 되겠다. 그런 이야기예요. 이게 참고로 이 엔피알이라는 거 N명 중에 R명 뽑아서 줄 세우는 거잖아요. 이거 사실은 좀 하다 보면 쓸 일이 잘 없어요. 왜 쓸 일이 잘 없냐면 아, 얘를 이렇게 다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죠? 우리 말도 한국말도 그렇고 이 사고의 순서 자체가 N개 중에 R개 뽑아서 줄 세우는 거잖아. N개 중에 R개 뽑아서 줄 세우는 거야. 이 순서대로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이. 그래서 사실 이걸 그렇게 많이 쓸 일이 없어요. 좀 하다 보면 조합 기호를 훨씬 더 많이 쓰게 될 겁니다. 어쨌든 이 문제에서도 뽑는 건 뽑는 거대로, 줄 세우는 건 줄 세우는 거대로 따로따로 생각하셔서 곱하면 되겠다. 그런 이야기예요. 아, 여기서부터는 빡센 건데.